당뇨발이라는 거는 좀 질환명이 좀 재밌는 건데요. 당뇨라는 내과적 질환과 발이라는 해부학적 용어가 합쳐져서 우리가 흔히 당뇨족 혹은 당뇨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증상으로는 보통 말초신경, 말초혈관의 증상이 나타나는데 대개 환자가 호소하시는 게 시리다, 차갑다, 화끈거리다, 뭐 벌레가 기어간다 이런 말을 하세요. 근데 겨울철에 온도가 내려가면 그 증상이 더욱 악화되어 가지고 나빠지는 경우가 흔하고, 또한 또 동상이라든지 체온과 관련된 혈관 수축과 관련돼서 합병증이 더 나빠지는 게 많기 때문에 당뇨족 환자들은 겨울철에 더욱더 신경 쓰셔야 합니다. 겨울철에 상처가 생기게 되면 보통 환자들은, 당뇨족 환자들은 감각이 저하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감각이 저하된 상처 놓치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그 동상, 더불어서 당뇨족이 동반된다 그러면 보통 절단으로 이어지는 합병증이 크기 때문에 더 신경을 쓰셔야 되고, 감각 저하가 있는 분이 체온 저하까지 합쳐지게 되면 그게 더 시너지 효과 때문에 나빠지게 되는 찬스가 많습니다. 일단은 내과적으로 당뇨 조절을 잘해야 되는 것은 기본이며 여러 과 협진을 통해서 합병증 예방이 우선인데요. 당뇨 쪽이라는 것은 이제 정형외과 질환뿐만 아니라 혈관외과, 그 다음에 재활치료, 이게 동반되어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약물 치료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혈관과 신경에 대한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환자들이 소위 나는 당뇨약을 먹기 때문에 이런 약이 필요 없다 생각하시지만 감각을 좀 더 좋게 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완전 떨어진 감각도 좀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증상 완화뿐만 아니라 이것이 가능하다면 약물 치료가 치, 치료해야 되며, 이제 상처 치료가 제일 중요한데요. 상처가 문제가 생기면 보통 집에서 소독하는데 이런 당뇨족 환자들은 집에서 관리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처가 작은 게 생기더라도 병원을 방문하셔서 꼭 이것이 더욱더 악화되는 걸 막는 그런 노력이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일단 눈으로 볼 수 있는 건 색깔이 조금 차갑다, 좀 색깔이 푸른 색깔, 푸르딩딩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좌우가 그 온도가 다를 수가 있고, 그것에 대해서 느끼는 체감은 뭐 시리다, 차갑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다만 이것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해서는 검사가 필요하고, 단지 우리가 측정하는 체온만으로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 느낌이 이상하거나 뭐 감각적으로 이상하거나 색깔이 이상하다 판단되시면 꼭 병원을 방문하여서 말초혈관 질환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일단 당뇨 조절을 확실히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겠고요. 환자들 중에서 나는 당뇨 조절이 잘 되니까 당뇨합병증이 안 생긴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당뇨를 잘 조절한 상태로 오랫동안 시간이 지나신 분은 당뇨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 조절이 기본적으로 하는 것이 예방법이며, 당뇨족이라는 것이 발생한다는 것은 정말 이상한 게 아닙니다. 따라서 유병기간이 긴 환자일수록 정기적인 당뇨족 체크가 필요하고, 당뇨족이 경미하더라도 그것이 더 악화되는 걸 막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족욕은 환자들이 되게 선호하는 치료 방법인데요. 족욕 자체는 아주 좋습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한 효과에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으며 되게 좋습니다. 다만 족욕기가 되게 천차만별입니다. 이게 뭐 큰 대기업에서 만드는 제품이 없기 때문에 이 그 질 자체가 너무 틀립니다. 따라서 우리가 온도 측정이 제일 중요한데 족욕기의 온도가 너무 높으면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족욕기는 뭐 괜찮다고 할 수 있지만 온도를 주의하지 않으면 오히려 족욕기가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의가 반드시 필요한 방법입니다. 매트를 사용할 때 주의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족욕기를 이용해서 얻는 화상은 보통 되게 고온 화상이 많습니다. 다만 이 매트에서 입는 화상은 저온 화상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화상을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예방을 하려면 먼저 우리가 감각 떨어진 발 쪽에 양말을 신고 자거나 아니면 옷가지를 꼭 그 피부가 직접적으로 매트에 닿는 걸 막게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매트도 항상 저온을 유지, 저온을 유지하는 게 아주 중요하고, 너무 뜨겁다 싶은 거는 본인이 손으로 꼭 만져서 확인해서 온도 측정을 해가지고 저온 화상을 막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발을 보호하는 게 있기 때문에 외상을 막아줄 수 있는 적절한 신발을 신고, 너무 꽉 끼는 신발이라든지 아니면은 등산을 하기 위해서 목 높은 등산화를 신고 가다 보면 한 장시간 뭐 한두 시간 등산을 하면서 이 피부가 까지면서 상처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당뇨족 환자한테는 감염으로 인해서 합병증이 아주 심하게 나올 수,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신발 같은 선택에 있어서는 가능하면 편안하고 소재가 부드럽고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신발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부츠라는 게 목이 높고 생각보다 다른 신발에 비해서 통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떤 위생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만 주의하다면 부츠가 딱히 당뇨족 환자한테 나쁘다고 할 수 없겠습니다. 네, 당뇨족 환자한테 운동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산소 운동은 당뇨 조절을 위해서 많이들 하시고 계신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유산소 운동은 원래 하시던 대로 하시면서 꼭 그 우리 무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을 병행하셔야 당 조절도 잘 되고 장기적인 운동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건 적절한 유산소, 무산소 운동의 밸런스를 맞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동상이라는 거는 이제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우리가 장기간 외출을 하든지 바깥에서 그 저온에 노출되면 피부가 이제 손상이 되는데 대개는 두 가지입니다. 가역적이나 비가역적이냐. 가역적인 경우에는 보통 뭐 시리다, 아프다, 뭐 감각저하, 심, 음, 수포도 발생할 수 있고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비가역적인 동상이 나타났을 때는 정말 색깔 변화가 있어서 병원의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뭐 예를 들면 절단 치료까지 갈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병원에 빨리 가시는 건데, 응급적으로 처치할 수 있는 거는 뭐 삼십팔 도에서 사십이 도의 온수로 빨리 그 온도를 높여주는 치료가 가장 중요한 응급적인 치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너무 차가운 데서 너무 뜨거운 데를 갔을 때는 우리가 더 증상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미지근한 온도에서 적절히 올리, 어, 온도를 높이는 게 좋겠고, 그 병원을 빨리 방문하시는 것이, 어, 장기적으로 좋은 치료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발 건강법은 이제 적절한 운동이 필요하고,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발 자체에 어떤 병변이 생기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병변이 제일 많이 생기는 거는 뭐 피부 병변이 될 수가 있겠고요. 발 자체가 손에 비해서 위생을 좀 덜 신경 쓰이는 부위다 보니까 위생을 항상 신경 쓰시면서, 그 다음에 적절한 건조를 하고 환기를 시키면서 신발을 정-, 적절한 걸 택해서 운동을 지속하는 것이 겨울철 건강하게 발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